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정말 싱그러운 5월인 것 같아요. 날씨가 너무 좋고요. 따뜻한 이 날씨에 냉장고 문 딱 열어봤을 때 냉장고 반찬통을 좀 바꾸고 싶다, 그런 분들한테 제가 좋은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반찬통이 새로 나왔는데요. 크리스탈 볼 버건디 색깔 너무 이쁘죠? 버건디 색깔 이렇게 나왔는데요. 보시면 소형, 중형, 대형 이렇게 세 가지 구성이에요. 소형이 290ml, 그리고 중형이 610ml, 그 다음에 대형이 990ml, 이렇게 해서 세 개가 한 세트로 이렇게 나왔는데 금액은 65,300원이에요. 그래서 멤버가 할인하면 58,770원이거든요. 네, 이렇게 57,770원에 블랙 하나 세트를 하나 더 증정해 드립니다. 그래서 세 개를 증정해 드리니까요, 1+1이 되는 거나 똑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6개가 58,770원이니까 금액도 정말 괜찮고, 그 다음에 사용하시면 제가 이거 트라이텐 소재라서 제가 사용해 보면서 정말 좋게 생각했던 거는 따뜻한 음식을 바로 담아도 안전한 소재라는 거, 그 다음에 테이블에다가 그냥 이렇게 툭 실 열어서 딱 올려놓으면 깔끔해 보이고 그냥 테이블웨어로도 손색이 없어요. 그래서 접시에다 덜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반찬통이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밀폐력이 정말 뛰어나서요, 냉장고 냄새나 오염에 완전 차단이 되는 그런 좋은 소재의 반찬통이에요. 크리스탈 볼 버건디 세트 이렇게 나왔으니까요, 한번 보세요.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또 싱싱블록 플라밍고 세트 새로 나왔어요. 7개 세트인데요. 650ml 3개, 요 650ml 3개, 이것도 그냥 사이즈가 딱 좋아서요. 뭐 과일 먹고 방울토마토 같은 거 담아놓고 그러기도 진짜 좋고요. 건과일 같은 거 담아놔도 되게 좋아요. 그 다음에 또 1리터짜리 2개, 그 다음에 2리터짜리 2개, 이렇게 해서 7개가 세트로 한 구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채소, 과일, 다양한 크기 식자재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담고 놔두시면요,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싱싱 블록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124,900원인데 멤버가 112,410원에 드려요. 근데 그 옆에 있는 싱싱 직사각 1.4리터짜리 2개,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파통 1.4리터 2개, 그 다음에 3.1리터 2개, 선물로 드려요. 이렇게 선물로 드리면 얘가 가격이 1.4리터짜리 두 개가 39,400원, 그 다음에 3.1리터짜리가 61,200원. 그래서 총 하면 100,600원이거든요. 10만원짜리를 10만원 단가 되는 거를 사시면 드리는 거니까 거의 1+1이나 똑같은데, 구성을 이렇게 맞추시면 직사각하고 정사각하고 두 가지를 다 맞출 수 있는 거니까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요럴 때 냉장고 내가 냉장고 통 한번 바꿔보고 싶다, 냉장고 한번 정리 한번 해보고 싶다, 이럴 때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